오! 와우! 와! 어렵다. 제정신일 땐 참 쉽네. 모카형 유튜브. 어? 마딜 세트 줬다. 근데 캐릭터는 다 물딜이다. 이번에 물딜 그래도 좀 상향했다고 하던데. 너무 안 좋아서. 목소리가 발랄해? 발랄, 발랄한 건 뭐지? 가벼운데 높아? 어? 그렇게 얘기하니까 무슨 소린지 알 것 같아. 마법 공격력. 이거 마법 공격력 다 먹고 나서 마법 공격력 안 나오면 어떡하지? 일단 먹고 생각할까? 일단 먹고 생각하자. 언젠가 나오겠지. 나 왜 세지? 아, 팔도시 때문에 그렇구나. 아, 그러네. 나 표창 나오는구나. 도적처럼. 아, 마법. 아, 아, 마법. 아, 아, 마법. 에이씨. 아, 방 잘못 들어왔어. 으이. 아, 음. 와, 이거 팔도시 딜 장난 아니다. 얘가 초반에 정말 좋네. 아, 마딜. 마딜. 마딜 에바야. 아예, 얘는 마딜 아니야. 쟤는 마딜 탈만 쓰고 있어. 언젠가 나오겠지. 아, 물공으로 갈아타야 되나? 어? 리빙아머다. 리빙아머 쓸까? 나쁘지 않지. 뭔가 살짝 난해한 스컬이긴 하네. 리빙아머.
어?
어? 아, 얘도 재밌는데. 에이, 모르겠다. 진화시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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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진화시키지 마. 돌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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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격. 헉, 대시 쿨다운 속도. 헉, 대시 공격 시 피격된 적. 헉, 아, 모르겠다. 대시 관련 템 나와주지 않을까? 아야, 아야, 아야. <laughs> 아, 아야, 아야. 으아, 으아, 으아. 왜 안 아프지? 나 방어력 몇? 나 왜 안 아프지? 돈 내놔, 이 자식아! 돈 내놔! 음, 나도 지금 그걸 생각 중인데 뭘 빼고 넣지? 그냥 마딜 싹 다 갈아버려야겠다.
어? 어?
음, 아이스도 좋은데. 그니까 왜 이제, 이제서야. 아까 나오지. 이미 마법 다 갈아버릴 거야. 다 갈아버릴 거야.
나 약해. 응. 아이씨, 지금 아이템이 안 좋아서 빡시네. 안 죽어. 안 죽어. 애들 죽질 않아. 왜 난 항상 템을 고르면은 그 템을 안 나오지? 차라리 나한테 닌자 줘, 닌닌. 닌닌. 닌자 쓰고 싶다, 닌닌. 아, 진짜. 이제서야 주는 거 봐. 빨간 얘네들, 어? 내가 꼭 바랄 땐 안 주고. 성질나 죽겠어. 아, 진짜. 나 얘네 싫어. 물 들일 땐 물들 주지도 않는 게. 아이야. 아이씨. 언니 집중하고 싶은데 애가 빡치게 하잖아. 애가 꼴받게 하잖아. 죽어, 이 자식아. 아, 닌자는 안 주고 닌자 마스크만 줬어. 닌자 마스크. 닌자 줘, 닌자. 돌격, 돌격. 돌격, 돌격.
뭐요?
아, 진짜! 나 화내!
얘들아 얘 물딜 안나와서 운다 화났나요?
사무라이, 사무라이, 내가 애타게 찾고 있어요. 닌자, 사무라이, 모카형이 애타게 찾고 있어요. 어라? 좋지. 내려가세요, 고객님. 내려가세요, 고객님. 내려가세요. 아, 왜?
비창무한자르바니 리산 W 쓰면서 야스오 회오리도 나온다.
오, 쉣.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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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브라움만 믿으라고.
반대쪽이지롱. 브라운 방패 반대로 들었대요. 빙결, 빙결이지롱. 빙결이지롱.
브라움이 나선다.
반대로 들었대요. 오, 쉣. 이야, 이야, 이야. 그치? 나 데미지 감소 지금 엄청나다니까? 나 계속 그 생각하고 있었어. 나 지금 댕감도 좋고 피업도 좋아서. 대시로 맞딜하자! 나도 방패 있다! 나도 방패 갖고 있다! 맞딜하자! 맞딜이다 맞딜! 피는 채우면 그만이지! 됐다. 아, 사무라이다.
오케이.
아, 이거 그냥 포, 폭탄병 얻어야겠다. 어차피 왕길 거면. 일어나, 임마. 어딜 누워있으려고. 일어나, 이 자식아. 온 김에 패턴이나 봐야지. 그때 패턴을 못 본 거 있지.
이게 안 맞는구나. 이거 레이저. 아, 뜨거. 레이저 아니네? 아, 이제 레이저. 패턴 자체는 되게 단조롭다, 얘. 딜을 어떻게 넣어야 될지가 관건이네. 안녕, 난 폭탄이야. 아! 안녕, 난 폭탄인데! 폭탄 삐져. 깼다. 말도 안 돼. 이런 버러지 같은 스켈레톤 따위에게 내가 진다고? 뭐라는 거야, 씨발. 아저씨 보라색 맛. 나 저거 알아. 저거 찰리와 초콜릿 공장이 보라색 껌 먹은 거야. 문 열어. 안녕, 난 폭탄이고 너를 좋아해. 안녕, 난 폭탄이고 너를 좋아해. 뭐야, 얘 못생겨졌어. 오, 폭탄 개 큰 거 봐. 오, 미친. 안녕, 나 폭탄이고 너를 좋아해. 안녕, 난 폭탄이고 너를 좋아해. 일단 상병으로 간을 해놓습니다. 폭탄병으로 변신해서 펑!
멈춰!
헉, 벌써 왕이야? 용사님 근데 아나같이 생겼네요. 분명 목을 쳤을 텐데 조금 특별한 녀석인가 보군. 병신 거기 방패. 조금은 성장했나? 어느 정도는 인정할 수밖에 없겠어. 토마토 주스 먹었다 쟤. 이제 나에게 남은 시간이 얼마 없다. 나의 일을 해야겠지. 안녕, 난 폭탄병이고 너를 좋아해. 너 안 봐도 잎이 있을 것 같이 생겼다.
녀석.
어, 나 잡혔어. 얘가 나 잡아. 존나 신기하다. 어떻게 패턴을, 패턴은 모르겠는데 대충 피하고 있음. 맞을 건 맞고 피할 건 피하고 그러면 되겠지 뭐. 어차피 사라보스도 패턴 몰랐어. 이거 안다고 달라질까 보냐. 놀랍군. 너처럼 강한 스켈레톤은 본 적이 없다. 그렇지만 딱 거기까지다. 와, 어 뭐야 이 새끼 마법전 아니 그거였어. 아니 <laughs> 세상에 파워레인저였어. 오, 와우. 와, 어렵다. 어, 얘 이런 패턴 때 딜하는 건가 보다. 으아! 으아! 개딸피! 아, 맞다. 아, 맞네. 어, 맞다. 어, 맞다. 어, 그렇네? 어, 맞다. 어, 그렇다. <laughs> 손끝 하나 댈 수 없다. 우와. 절대로 내줄 수 없다. 왕은 이 자리에서 사라져야 해. 잘못된 생각이었지. 니놈 같은 하찮은 미물들이 감정이란 걸 느낄 리 없는데 코구루 빙봉. 그래도 죽어주지 않을래? 뭔가 약한 얘 내가 계속 때려 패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좀 묘하네.
어림도 없지. 악은 승리한다.
제정신일 땐 참 쉽네. 깼다! 어? 나 죽은 횟수 이십팔 회밖에 안 되네, 의외로. 초반에 해골머리만 가지고 존나 박아가지고 한 삼십 번 죽었을 줄 알았는데. 아!
엔딩! 재미가 있었다.
스컬 스켈레톤의 원정이 끝났습니다. 영화 관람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